49년을 살면서 여태까지 입에 고기를 댄 적이 없어요. 개고기는 드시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, 아이들 너무 사랑스럽잖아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태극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혹시 먹는 거 좀 즐기시나요?
먹는 거 좋아하죠. 아우, 이 몸을 유지하려면 먹어야죠.
네, 선생님 근데 뭐 무당 선생님들이 좀 피하는 음식들 이런 게 좀 있다고 좀 들었거든요.
네. 아, 무당 선생님들이라고 뭐 평소에는 막 피하고 이런 건 없어요. 단지 이제는 기도를 잡아놓고, 예를 들면 신꽃 기도라든가, 100일 기도라든가, 지금 현재 제가 100일 기도를 하고 있죠.
음, 네.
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, 그 다음에 이제는 천신 기도라고 해서, 이제는, 부정을 이제는 탈 수가 있어서 부정 타는 걸 막기 위해서 애초에 뭐 비린 거라든지 계란, 날고기, 뭐 육류 이런 거를 피합니다. 네.
어, 선생님 그러면은 지금 거의 약 100일간 그런 것들을 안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?
당연하죠. 근데 저는 어떻게 복이 많아요.
음,
저는 49년을 살면서 여태까지 입에 고기를 댄 적이 없어요. 어렸을 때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기가 아니면, 고기가 반찬이 없으면 식사를 안 하실 정도로 고기 호주셨어요. 그 딸이 하나인데 그 고기를 안 줄 수가 없잖아요.
네.
근데 제가 안 먹더래요, 아기 때도. 그래서 몰래 먹이려고 밥 속에다 이렇게 숨겨놨대요.
어,
막 갈아가지고 몰래 몰래 이렇게 하면 또 귀신같이 그걸 뱉어낸대요.
어.
그래서 억지로 막 엄마가 막 혼내면서 한 숟가락을 먹였대요. 이제는 보낼 뻔했다는 거예요. 온몸이 막 수두처럼 물집처럼 막 나고, 아기가 막 나고 숨도 막 이렇게 거칠게 쓰니까 아이고 애기 잡겠다 싶어서 그 후로 이제는 아예 스스로도 안 먹고, 예, 엄마도 무서워서 안 줘서 여태까지 49년 동안 먹질 않아서 뭐 가려야 되는 음식에 대해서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신을 받고 나서 이제 여기 계신 불사대신 님께서 저 이제 주장신이세요. 그러니까 이 불사대신께서는 이제는 비린 거 안 드시고 항상 하얗고 깔끔하고 좀 약간 결벽증이 있을 정도로 비리고 이런 냄새나고 막 육류 이런 걸 안 드세요.
이런 무당 선생님들이 따로 뭐 피하는 음식은 따로 없는 거네요, 그러면.
네, 기도 잡아놓고 부정을 막기 위해서, 부정 타지 않기 위해서 가리는 거지 평소에는 그렇게 많이 막 가리지 않아요.
네.
똑같아요. 네.
그러면은 선생님, 무속인의 입장 말고 선생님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제 뭐 좀 요런 음식들은 웬만하면 좀 피해라 하는 음식들이 좀 있을까요?
네. 네. 피하지 마세요. 그냥 골고루 다 드세요. 골고루 드시고 편식하지 마시고, 예, 소량씩 골고루 많이 드세요.
네, 선생님도 이 강아지를 키우시던데 개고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, 선생님?
네.
뭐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은 다 같은 마음이겠죠. 그렇지만 모두 그걸 제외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 있잖아요. 뭐 개는 먹으면서 소는 왜 먹냐 이런 분들. 근데 그렇게까지 깊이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. 너무 깊게 생각하면 머리 아파요. 정말 개고기는 드시지 마세요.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. 그렇지만 개고기는 드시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 아이들 너무 사랑스럽잖아요.
네, 오늘 무당 선생님들이 꼭 피하는 음식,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, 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굳이 뭐 기도 기간 외에는 굳이 그런 건 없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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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평소에는 없다.
네.
예.
다만 개고기는 좀 안 드셨으면 좋겠다. 맞죠, 선생님?
네. 네.
네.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